안녕하세요. 지힐링스퀘어의원 홍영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결혼식 전이나 웨딩 촬영 전에 여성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상체, 팔 주변, 부유방, 브라라인 주변의 변화를 살펴보고자 합니다. 사진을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이쪽 팔 뒤편 라인이 신경 쓰이시는 분이 계시고 혹은 속옷 라인이 끝나는 지점이 고민인 분들도 계십니다. 이 환자분의 사진을 보시면 제일 고민이셨던 팔뚝살, 지팻, 그리고 브라라인 쪽 등과 뒷구리까지 지팻 주사 시술을 하였습니다. 체격 자체는 크지 않고 볼살이 좀 있으신 편이었고 이십 대 중반 여성분이셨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방이 제거되고 옷을 입었을 때 라인 변화를 원하셨습니다. 지팻주사 시술을 하고 다음날 촬영한 사진인데요. 보시면 멍이 보랏빛으로 살짝 들어있는 게 확인이 되고 붓기 때문에 아직은 변화가 크지는 않게 보입니다. 일주일 차에 찍은 사진에선 멍이 노랗게 변하였고 팔 위쪽으로 붓기가 내려온 게 보입니다. 뒷모습에서 환자분이 고민하셨던 팔 볼록한 부분에 라인 정리가 된 거 보이시나요? 붓기도 좀 가라앉으면서 라인의 변화가 일주일 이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멍이나 붓기는 개인차가 있지만 웨딩 촬영처럼 바디라인이 보이는 의상을 입으실 때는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전에 지팻주사 시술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이 주차 사진을 보시겠습니다. 확실히 속옷을 입었을 때 튀어나왔던 살들이나 팔 라인, 그리고 뒷구리 러브 핸들 쪽 라인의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 주차에도 변화된 라인에서 잔 붓기는 한 달까지는 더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팻주사 시술 전후 사진을 보시면 예쁜 라인이 완성되었고 브라라인 위로도 고민이었던 지방이 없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지팻이 잘 되어 만족도가 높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타이트한 의상을 입었을 때도 팔 라인이 일자로 예쁘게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. 오늘은 여성분들이 노출 있는 의상을 입으실 때 가장 많이 지팻주사를 맞는 부위와 전후 사진을 살펴보았습니다. 지방분해 주사보다 더 빠르고 확실하게 효과를 보시고 싶다면 지팻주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환자분마다 체형, 체격, 그리고 살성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환자분의 전후 사진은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, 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지힐링스퀘어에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힐링스퀘어의원 홍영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